평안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JJC 뉴스온 시작합니다.
강북구가 불법 광고물을 함께 수거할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방사능 논란이 일면서 대구가 올림픽 전지훈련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횡성형 마을 교육공동체인 횡성다함께교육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보령시의 환경을 책임질 보령발전본부 환경감시단원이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전남 동부권 최대 규모의 이순신도서관이 여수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도로변에 내걸린 현수막, 또 주택가 담장에 붙어있는 전단지는 도시의 미관을 해치는 데다가 불법인 경우가 많은데요. 강북구는 이런 불법 광고물을 함께 수거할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강북구가 도시 미관 개선을 위해 불법 유동 광고물 수거 보상제를 실시하고 그에 따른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유동 광고물 가운데 현수막 수거는 올해 3월부터 연말까지 시행되며 2월 5일부터 14일까지 열흘 동안 강북구에 거주하는 만 20세 이상 참여 희망자를 대상으로 접수가 진행됩니다. 본인이 직접 주소지 동주민센터를 방문해야 접수가 이뤄지고 동별로 1명에서 2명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사업에 따른 보상 단가의 경우 족자형 현수막은 1,000원, 일반형은 2,000원으로 1인당 200만 원 이내의 수거비가 지급됩니다. 이와 함께 같은 기간 동안 쾌적한 거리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불법 벽보와 전단지 수거 보상제도 실시됩니다. 접수 시기는 현수막과 동일하며 참가 자격은 1959년 이전에 출생한 만 60세 이상 강북구 거주 주민에게 부여됩니다. 모집 인원은 동별 5명 이상으로 모집 인원이 초과되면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 주민이 우선 선정되고 1인당 월 최대 15만 원의 보상금이 지원됩니다. 참가 자격이나 보상 금액은 서울시 계획에 따라 일부 변경될 수도 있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강북구청 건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강남구는 구민과 함께 강남 복지기준선을 만들었는데요. 이에 따라 강남다운 최적 생활을 보장하는 포용복지도시 계획을 세웠습니다.
강남구는 국가유공자 등 보훈 대상자의 위문금을 확대하고 다문화 가정 모국 방문 지원 등으로 포용복지를 실현하며 국공립 어린이집과 돌봄센터를 늘리고 출산 양육지원금도 확대해 부모의 양육 부담을 경감시키는 강남형 보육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장애인 무료 셔틀버스 증설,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설치와 함께 장애인 주차구역에 ICT 시스템을 설치해 더 강남 앱과 연계하고 다문화 가정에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스마트 복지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인데요. 여기에 독거 어르신 ICT 돌봄 서비스와 치매 어르신 스마트워치 지원, 우리 동네 돌봄단 운영 등 안전한 노후를 위해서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2020년 강남구의 포용복지도시 2차 연도 계획을 통해 보다 살기 좋은 강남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무신불립, 믿음이 없으면 설 수 없다는 뜻이죠. 2020년 새해를 맞아 은수미 성남시장은 무신불립을 강조하면서 시민들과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성남시에서는 1월 7일부터 2월 14일까지 14곳에서 50개 동을 대상으로 시민과의 새해 인사회와 4번의 분야별 인사회가 열립니다. 해당 동별 기관 단체장, 자생단체, 청년, 학생 등 다양한 계층의 시민이 참석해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눌 예정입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새해 인사회를 통해 아시아 실리콘밸리 성남 프로젝트, 대중교통 사각지대 해소, 아동복지 실현 등 올해 성남시가 중점적으로 추진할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합니다. 또 현장에서 시민들의 불편사항이나 궁금증에 대해 즉문즉답을 이어나갑니다. 성남시는 이번 인사회를 통해 시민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정책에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소는 대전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정책 제안 플랫폼입니다. 이 대전시소를 통해 나온 첫 시민토론 결과에 대해 대전시가 답했습니다.
대전시가 대전시소 개설 후 처음 실시한 제1호 시민토론인 일회용 플라스틱 없는 날 지정에 대한 시민의견 결과에 답했습니다. 시는 2019년 11월 한 달간 대전시소에서 일회용 플라스틱 없는 하루를 지정하면 어떨까요? 라는 주제로 온라인 찬반 투표를 실시했으며 투표에 참여한 435명 중 98%가 찬성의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에 대전시는 환경의 날, 자원순환의 날 등 환경 관련 특정 행사와 함께 일회용 플라스틱 없는 하루를 정해 다각적인 일회용품 줄이기 캠페인을 전개해 나갈 계획입니다. 관련 정책 수립 결과는 대전시소 홈페이지 실행 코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쿠시마 방사능의 안전성 논란이 일면서 대구가 동계 전지훈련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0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대구시는 해외 국가 대표팀의 현지 적응 전지훈련을 유치하는 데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해마다 국제육상 지도자 교육과정과 육상 꿈나무 선수, 국가대표 후보 선수의 전지훈련을 유치해 현재 육상 꿈나무 선수들과 국가대표 후보 선수들이 육상진흥센터에서 동계 전지훈련 중입니다. 작년 한 해 국군체육부대, 국가대표 후보 선수단 등 2,300여 명의 최정상 전지훈련팀을 유치해온 대구국제사격장에서는 지난해 12월부터 50여일간 한국 체대 사격 선수들의 열기로 뜨겁습니다. 또 1월 6일부터 서울 지역 4회인 야구팀과 성동구, 중랑구 유소년 야구팀이 시민생활 스포츠센터와 시민운동장 등에서 전지훈련 중이며 서울시 유소년 야구연맹과도 유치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이와 함께 2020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후쿠시마 방사능 안전성 논란으로 우리나라가 전지훈련지로 떠오르는 가운데 대구시는 타 지자체와 차별된 강점을 내세워 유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올림픽에 앞서 중국 난징에서 열릴 세계 실내 육상 선수권 대회에 참가하는 폴란드와 슬로바키아 육상 국가대표팀 30여 명이 대구에서 훈련할 예정이며 쿠웨이트, 우즈베키스탄, 태국과 인도 등과도 현재 협의 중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고령화 사회를 넘어 수년 후에는 초고령화 사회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광주시에서는 국내 최고의 노화연구시설이 건립돼 지난 14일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대비한 항노화 산업 육성을 위해 건립된 노화연구시설은 국비 110억 원 등 총 190억 원이 투입됐으며 대지 16,532제곱미터 부지에 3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노화연구시설은 노화연구 수행을 위한 고령동물 공급 및 개방형 노화연구 플랫폼으로서 초고령화 사회 대비 건강노화 실현 연구 및 산업 지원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광주시는 이번 시설 건립에 따라 지역경제 파급 효과 430억 원과 고용 창출 224명 등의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강릉 커피축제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정하는 2020-2021년도 문화관광축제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커피도시 강릉을 대표하는 강릉커피축제가 축제 평가에서 잇따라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국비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2019년 커피축제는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주관한 축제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에서 전국 775개 축제 가운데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문화체육관광부 지정 2020-2021년 문화관광축제에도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부터 2년 동안 국비 지원과 함께 문화관광축제 명칭을 사용하고 한국관광공사를 통한 국내외 홍보 마케팅 지원을 받게 됩니다.
중국 산둥성 웨이팡시가 문화관광 분야 민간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해 평창군을 방문했습니다. 웨이팡시는 인구 1억 명 이상인 도시로 중국 전체 도시 중 경제 규모가 15위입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웨이팡시는 겨울축제 등 평창군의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고 향후 단체 여행객 방문 등을 추진합니다. 평창군과 웨이팡시는 문화관광 분야의 교류를 활성화해 민간으로 확대하는 것을 논의했는데요. 평창군과 웨이팡시는 문화관광 분야의 교류를 활성화해 민간으로 확대하는 것을 논의했는데요. 평창군 관광협의회와 웨이팡시 여행국 간의 우호 교류 협약을 맺고 두 도시 간의 구체적인 민간 교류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관계자는 앞으로도 중국을 비롯해 세계 여러 나라와 문화, 관광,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하며 평창군이 세계 속의 도시로 각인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평창군은 지난해 8월부터 웨이팡시와 공동발전을 위한 상호협력 협약을 체결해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를 추진하고 있으며 지난해 9월 웨이팡시에서 열린 한중일 산업박람회에 참가한 바 있습니다. 아이를 기르는 데에는 온 마을이 든다라는 말이 있죠. 횡성형 마을 교육 공동체인 횡성 다함께 교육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마을이 아이들의 배움터가 되고 마을 주민들이 다 함께 아이를 키우는 마을교육 공동체를 조성하기 위한 횡성 다함께 교육. 횡성군은 올해 둔내와 안흥, 공근면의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방과 후 돌봄과 진로체험, 예체능 등 다양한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는 횡성 다함께 교육 시범 운영을 실시합니다. 그중 지난해 12월 지역교사와 학부모 등으로 마을교육 공동체를 구성한 공근면에서 지난 8일 마을교육 공동체 교육 첫 프로젝트가 시작됐는데요. 건축사 선생님으로부터 건축개론 강의를 듣고 난 후 학생들 스스로 직접 지낼 공간을 만들어보는 우리 공간 만들기 프로젝트가 그것입니다. 공근면 마을교육 공동체는 앞으로도 방과 후 돌봄과 진로체험, 예체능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의 건강하고 올바른 성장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에서는 중부권 거점공항인 청주국제공항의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올해 말 수립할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관련 사업을 대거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성장한 청주국제공항. 청주국제공항 활성화를 위한 사업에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정부는 5차 국토종합계획과 3차 항공정책계획에 청주공항 활성화 사업을 반영했습니다. 특히 중부권 거점공항인 청주공항의 역할 확대가 5차 국토종합계획에 명시됐습니다.
이로써 행정수도와 제2항공화물 거점공항으로 거듭나기 위해 세종에서 청주공항 고속화도로를 검토하고 저비용 항공 전용 여객터미널을 신축해야 합니다. 공항 활주로 역시 확대하고 공항 화물 터미널 신축을 검토해야 합니다. 제3차 항공정책 기본계획에는 청주공항 활성화를 위해 지역 특성에 맞춘 시설 개선 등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규정했습니다. 지원 규정에 대해서는 세종과 대전, 충청 지역의 공항 수요가 증가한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다만 국토종합계획은 20년 단위로 수립하는 만큼 충청북도는 청주공항 활성화 사업을 이른 시일 내 추진하기 위해 국토교통부가 올해 말 수립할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관련 사업을 대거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구상하는 사업은 청주공항 위계를 행정수도 관문공항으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북한관문공항 지정 육성을 계속 추진하고 청주공항 활주로를 3,200m로 연장합니다. 에어로케이 운항에 앞서 국제선 여객터미널 독립청사 건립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항공기의 이착륙 안정성을 확보, 결항 지연을 최소화하기 위해 청주공항의 운항 등급 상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보령시의 환경을 책임질 환경감시단원이 지난 8일 위촉식을 열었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환경감시단원들은 환경과 관련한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보령시는 지난 8일 오전 시청 상황실에서 보령발전본부 환경감시단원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김동일 시장과 보령발전본부 환경감시단원 등 관계자 10명이 참석했는데요. 이번에 신규로 위촉된 환경감시단원은 모두 4명으로 기존 감시단 8명과 함께 환경오염물질 저감 대책, 석탄 비산먼지 방지 노력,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건의하고 환경협정 이행 여부 확인, 환경피해 관련 여론 수렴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겨울 방학철입니다. 부지런한 대학생들은 방학 내내 아르바이트를 통해 학비와 용돈 등을 마련하곤 하는데요. 천안시청에서 열린 아르바이트 대학생 오리엔테이션 소식 전해드립니다.
6일 오전 시청 대회의실에서 천안시청 겨울방학 아르바이트에 참가하는 대학생 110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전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됐습니다. 아르바이트 참가자들은 1월 6일부터 2월 4일까지 4주간 40여 개의 천안시청 현업부서에 배치돼 불법 광고물 정비와 사회복지시설 파견 근무 등의 현장 근무 지원과 각종 행정 업무 보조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참가자들은 창의적인 업무 아이디어와 시정 발전 방안을 제안해보는 시정토의, 취업이나 창업 등 미래 설계를 위한 진로적성 프로그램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는 새해 시정 운영에 교감, 능률, 합리라는 키워드를 제시하고 이를 시정 운영 전반에 녹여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도 시민이 시장이라고 강조한 양산시는 2020년 한 해 동안 경제 일자리, 교육, 사회복지, 환경도시, 문화관광체육, 행정서비스 등 6개 분야의 주요 정책 추진 과정에서도 키워드를 담아내기로 했습니다. 시는 앞으로 행정 내외적으로 더욱 활발히 소통 교감하고 일하는 방식과 조직 문화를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변화시키며 사업 추진에 있어서는 효과와 환류에 더 집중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포항시가 대한민국 경제 활성화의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됩니다. 2차 전지 배터리 산업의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가운데 관련 기업의 투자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요. 배터리 산업을 선도하며 포항시가 산업도시의 신화를 다시 쓸 것으로 기대됩니다.
포항시는 9일 GS건설과 배터리 리사이클링 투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식으로 GS건설은 오는 2022년까지 총 1,000억 원을 투자해 포항 영일만 4 일반 산업단지 내 차세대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에 2차 전지 사업 관련 공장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또 포항시와 경북도는 인허가 신속 지원, 관련 인프라 구축 등 행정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따라 포항시는 2차 전지의 소재부터 리사이클까지 배터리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며 명실상부 배터리 산업 선도도시로 자리매김합니다. 특히 포항시는 지난해 7월 영일만 산업단지와 블루밸리 산업단지 2개 지역이 차세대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된 이후 에코프로와 포스코케미칼, GS건설 등 기업 유치가 줄을 이으며 쾌조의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포항시는 더 나아가 신소재 연구소 설립, 2차 전지용 핵심 소재 고성능화 지원, 2차 전지 안전 테스트 기반 구축을 중심으로 하는 차세대 배터리 파크 조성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배터리 산업을 위한 인력을 양성해 배터리 산업 생태계 조성에 활력을 더하고 4년간 3,000명 이상 규모의 직접 고용 등 일자리 창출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협약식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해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에 대한 성과와 추진 방향 등을 살피며 배터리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정부의 적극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이강덕 포항시장은 포항이 국내 최고의 배터리 산업 선도 도시로서 미래 산업 발전을 주도하고 국가 경제에도 크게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도 소식입니다. 정읍시의 단풍미인씨름단이 새로운 선수를 입단시키며 전력 보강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석훈 기자입니다.
정읍시 직장운동경기부인 단풍미인씨름단이 14일 새해 새 출발을 알리는 시무식과 신입선수 입단식을 가졌습니다. 행사에는 유진섭 시장을 비롯해 정읍시 씨름협회 임원과 선수 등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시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씨름이 정읍시 저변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시민과 함께하는 씨름 프로그램 운영과 씨름의 활성화를 위해 단풍미인씨름단 서포터즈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유진섭 시장은 뛰어난 성적으로 정읍의 위상을 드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씨름단은 우리 시의 커다란 자랑이라며 체계적인 훈련과 연습을 통해 선수들이 부상을 입지 않고 정읍시의 명예를 드높이는 데 일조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이순신도서관이 여수시 웅천지구에 문을 열었는데요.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집약된 공공도서관으로 전남 동부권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총 사업비 198억 원이 투입된 이순신 도서관은 지하 1층, 지상 4층, 전체 면적 5,622제곱미터로 전남 동부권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공공도서관입니다. 1층에는 도서관과 기록관, 박물관의 기능을 합친 이순신 라키비움이 있으며 2층에는 코딩 로봇과 3D 프린터를 경험할 수 있는 상상 창작소가, 3층에는 일반 자료실과 이순신 장군 관련 자료실이 마련돼 있습니다. 장서는 5만여 권에 달하며 이순신 장군 관련 자료 1000여 권도 포함돼 있습니다.
전라북도와 군산시가 세계적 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으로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북도가 군산시와 함께 도청 접견실에서 수공구 글로벌 외투기업인 맥스파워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협약을 체결한 맥스파워는 스패너, 파이프렌치, 니퍼 등 수공구를 제작하는 업체로서 군산 제2국가산업단지 내 총 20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도 관계자는 이번 투자 협약을 통해 약 150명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맥스파워는 중국 수공구 제조 1위의 기업으로서 중국 내 800여 개의 판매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 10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자체 브랜드를 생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송하진 전북도지사는 기업의 신규 투자에 따른 모든 행정 절차 이행에 어려움이 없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
사건사고 소식입니다. 지난 16일에 경기도 양평군에 있는 공사 현장에서 굴착기 사고가 발생해 위급 환자를 헬기로 이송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굴착기 작업 중 사람이 치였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해 현장에서 환자 응급처치 후 소방 헬기를 이용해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중상을 입은 환자는 50대 작업자로 우측 발목이 부분 절단돼 헬기를 통해 아주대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남양주시 화도읍의 한 아파트에서 지난 15일 오후 6시 30분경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이 난 세대에 있던 거주민은 방 안에서 술을 마신 후 잠들어 가스레인지 위에 음식을 올려놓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했습니다. 화재는 약 20분 만에 진압됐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지난 15일에는 과천시 중앙동에 있는 관악산에서 산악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오른쪽 발목을 다쳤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요 구조자의 발목 통증으로 헬기를 요청했습니다. 부상자는 27세 남성으로 헬기를 통해 평촌 한림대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마고소양은 마고할미가 손톱으로 가려운 데를 긁는다는 뜻으로 바라던 일이 뜻대로 잘됨을 이르는 사자성어입니다. 이제 음력으로도 새해를 맞게 됐는데요. 마고소양이라는 사자성어처럼 바라던 일이 뜻대로 잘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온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